그가 당신을 이미 잊었을까? 그가 새 삶을 시작했을까? 그의 삶이 계속 흘러가고 있을까? 당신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이제 과거가 되었을까? 그리고 그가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느꼈다 해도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을까? 많은 여성들이 침묵을 무관심으로, 거리를 잊음으로, 그리고 차분한 모습을 새 출발로 오해하곤 한다. 하지만 남성의 감정적 현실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다. 모든 아픔이 소리를 내는 것도 아니며 모든 부재가 무관심의 신호는 아니다. 당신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지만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홀로 우는 남성들이 있다. 당신을 차단했지만 여전히 당신의 이름을 검색하는 남성들. 괜찮다고 말하지만 모든 게시물, 모든 침묵, 지나치게 밝은 제스처가 그들이 완전히 처리하지 못한 감정을 숨기는 방식이다. 남성의 아픔은 종종 드러나지 않고 여성의 눈에는 모순적이거나 무의미해 보이는 행동 속에 숨겨져 있다. 하지만 이는 사실 정교한 감정적 자기보호의 형태다. 남성이 조용히 고통받을 때 그는 그것을 소리치거나 게시하거나 당신에게 말하지 않는다. 당신이 세심히 관찰할 줄 안다면 그제야 그것을 알아챌 수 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의 아픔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다. 여성이 고통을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거나 완전히 억누르는 경향이 있다면 남성은 더 은연하고 암호화된 감정 언어를 발전시킨다. 마치 그들이 누군가 그들의 신호를 해독할 만큼 민감한 사람을 기다리며 암호로 말하는 것 같다. 이 영상에서는 당신을 잃은 상실감이 여전히 그를 아프게 할 때 남성이 보여주는 일곱 가지 조용한 신호를 알려드릴 것이다. 그는 자존심 때문에 혹은 당신이 더 이상 그의 곁에 없기 때문에 그것을 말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몸, 그의 에너지, 그의 제스처는 이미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이 신호들은 조작이나 심리 게임이 아니다. 마음이 할 말이 있지만 머리가 그 말을 직접 표현할 단어나 용기를 찾지 못할 때 나오는 진정한 감정 소통의 형태다. 이제 시작하겠다. 첫 번째 신호. 그는 다른 사람들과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당신과는 말하지 않는다. 한 장을 완전히 덮은 남성은 당신에 대해 누구와도 심지어 농담으로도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 그는 당신을 침묵으로, 추억으로, 과거로 만든다. 하지만 여전히 아픔을 느끼고 내면에 해결되지 않은 무언가가 있을 때 그는 당신을 언급하지만 연락하지 않는다. 그게 모든 것을 말해준다. 아마 공통의 친구가 당신에게 전했을 것이다. 누군가가 그가 당신에 대해 물었다고 말했을지도 모른다. 아니면 그가 스토리나 게시물에서 당신을 간접적으로 언급한 것을 보았을까? 그리고 당신은 생각한다. 왜 그는 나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내지 않는 걸까? 그럴 수 없기 때문이다.
그의 내면의 무언가가 그 단계를 밟지 못하게 막는다. 마치 그의 마음은 말하고 싶지만 그의 머리가 그것을 가두는 것 같다. 연락하는 것은 너무 위험하고 너무 드러나는 취약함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그는 당신을 그의 감정 세계에 간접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찾는다. 그의 감정은 밖으로 나올 길을 찾고 있다. 당신에게 직접 말할 수 없으니 그는 다른 이들과 그것을 풀어낸다. 그가 당신에게 여전히 감정을 느끼고 있음에도 그것을 부정한다면 그는 친구, 지인, 심지어 다시 만날 일이 없을 사람들에게 털어놓기 시작한다. 그는 과거의 일, 아팠던 일, 당신이 했거나 하지 않은 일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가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그가 여전히 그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남성의 슬픔에서 가장 흔한 메커니즘 중 하나다. 아직 내면에서 마무리하지 못한 것을 큰 소리로 처리하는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여전히 그의 대화 속에 있다. 그가 당신을 잊었다고 말하더라도 마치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기 위해 외부의 확인이 필요한 것처럼 보인다. 다른 사람들과 당신에 대해 이야기함으로써 그는 단순히 분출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것을 이해하려고 스스로도 어떻게 물어야 할지 모르는 질문에 답을 찾으려고 한다. 당신에 대한 모든 대화에서 그는 이야기를 재구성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 한다. 이것을 다시 그에게 돌아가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지 말라. 그가 아직 평온하지 않다는 확인으로 받아들여라. 당신이 이미 성장하고 있다면 억지로 밀어붙일 필요가 없다. 그냥 관찰하라. 간접적으로 표현되는 아픔은 종종 가장 무거운 것이다. 두 번째 신호, 그는 직접 마주치지 않지만 당신을 계속 지켜본다. 무관심이 아닌 일종의 침묵이 있다. 이는 자기 보호다. 여전히 감정을 느끼는 남성이 가까이 오지 않으려 하지만 동시에 바라보는 것을 멈출 수 없는 미묘한 방식이다. 당신이 그의 삶의 일부였고 감정적 흔적을 남겼다면 아마 이 신호를 보았을 것이다. 그는 당신과 이야기하지 않고 연락하지 않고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는다. 하지만 같은 장소, 같은 방에 있거나 그가 당신 곁을 스쳐 지나갈 때 그의 존재를 느낀다. 그가 신경 쓰지 않는 척 하더라도 당신은 그가 지켜보고 있음을 느낀다. 그는 직접적인 눈맞춤을 피한다. 당신이 알아차릴 수 있을 때 시선을 돌린다. 하지만 당신이 보지 않을 때 그는 보고 있다. 그는 당신을 연구하고 분석하며 입 밖으로 내지 않을 세부 사항을 마음에 담는다. 당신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누구와 함께였는지, 행복해 보였는지, 새 삶을 시작한 것 같았는지, 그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다고 맹세하더라도 이 모든 것을 기억한다. 왜 그는 재앙하는 걸까? 당신을 마주하는 것은 다시 느끼는 것을 의미하고 느끼는 것은 아프다. 그의 자존심은 그것이 의미 없다고 말할지 모른다. 그의 머리는 그를 보호하려 하지만 그의 감정은 여전히 붙어있다. 그래서 그는 처벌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기 위한 장벽으로 거리를 선택한다.
이는 감정적 생존 전략이다. 그는 당신이 곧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시각적 접촉을 유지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그가 쌓아올린 자기보호구조 전체가 무너질 수 있음을 알기에 접근을 피한다. 여기서 많은 여성들이 실수한다. 그가 자신을 피한다고 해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종종 조용한 아픔은 깨지지 않기 위해 거리가 필요하다. 당신이 차분하고 도발하거나 억지로 상호작용을 강요하지 않는다면 그는 그것을 느낀다. 그리고 그의 내면의 감정은 더 강렬해진다. 진정한 단절은 도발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것은 영향을 남긴다. 그러니 그가 당신을 피하지만 지켜보고 있음을 안다면 그를 쫓지 말라. 대면하지 말라. 멸시하며 무시하지 말라. 그냥 차분하고 존중하며 존재하라. 당신의 평온함 속에서 그는 여전히 놓지 못한 모든 것의 메아리를 느낀다. 그 순간에 당신의 감정적 안정은 그가 잃은 것과 여전히 되찾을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울이 된다. 드라마로 반응하지 않고 쫓거나 완전히 무시하는 함정에 빠지지 않을 때 당신은 그의 마음이 인정하고 소중히 여기는 감정적 성숙함을 보여주는 것이다. 비록 그의 자존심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이제 세 번째 신호로 이어간다. 그는 과장되게 더 잘 지내는 척한다. 당신은 그가 웃는 사진, 동기부여 메시지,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 나는 나의 우선순위다. 혹은 혼자지만 행복하다 같은 문구를 게시하는 것을 본다. 그는 친구들과 외출하고 더 활동적으로 보이며 예전보다 더 신경 써서 옷을 입고 당신의 스토리에 무관심하게 반응한다. 모든 것이 그가 새 출발을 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뭔가 맞지 않다. 모든 게시물 뒤에는 강요된 에너지가 있다. 진정한 감정이라기보다는 조용한 외침처럼 느껴지는 미소. 남성이 조용히 고통받을 때 그는 항상 슬픔에 빠지는 것이 아니다. 그는 그것을 위장한다. 그는 자신이 괜찮다고 자신을 설득하려 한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믿게 만들고 싶어 한다. 특히 당신을. 모든 게시물, 모든 스토리, 모든 미묘한 시각적 힌트는 그의 팔로워를 위한 것이 아니다. 당신을 위한 것이다. 당신이 보고 있다면 그는 당신 없이 얼마나 행복한지 당신이 보기를 원한다. 왜 그는 체향하는 걸까? 여전히 아프기 때문이다. 여전히 무언가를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에게 직접 말할 수 없으니 가장 큰 소리로 보여주는 것이다. 그는 조용히 외치고 있다. 너 없이 내가 얼마나 잘 지내는지 봐. 하지만 모든 외침은 당신이 그를 보길 바라는 조용한 간청을 숨기고 있다. 그의 노력을 알아차리길, 그가 여전히 당신의 세상에 존재함을 인정하길.
진정으로 평온한 사람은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 치유된 사람은 쇼를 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내면이 여전히 부서진 사람은 더 이상 아무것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 척 해야 한다. 여기 가장 섬세한 부분이 있다. 그가 악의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과 싸우고 있다. 괜찮은 척하는 것이 그가 아직 처리하지 못한 아픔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할 줄 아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한다면 반응할 필요가 없다. 나도 더 잘 지내 게임에 빠질 필요가 없다. 그냥 관찰하라. 당신이 진정으로 평온하다면 당신의 침묵은 어떤 필터링된 인스타그램 스토리보다 더 큰 소리로 말할 것이다. 진정한 감정적 힘은 경쟁하거나 증명할 필요가 없다. 모든 나는 더 잘 지내 뒤에는 여전히 치유 중인 마음이 있음을 이해하는 여성은 상처받은 자아가 아닌 연민으로 응답할 수 있다. 이제 사랑하는 친구여, 다음 신호로 넘어가자. 네 번째 신호, 그는 모순되고 과민 반응하거나 명확한 이유 없이 화를 낸다. 진정으로 평온한 남성은 명확하고 일관되며 차분하게 반응한다. 하지만 내면에서 아픔을 느끼고 그것을 표현할 줄 모르는 남성은 그의 감정이 가장 통제되지 않은 방식으로 새어나온다. 그는 당신을 차단했다가 풀고 당신과 이야기했다가 후회하고 며칠 동안 무시하다가 차갑게 혹은 비꼬듯 대답한다. 그는 간접적인 메시지를 게시하고 당신을 unfollow 했다가 다시 팔로우한다. 그리고 당신은 궁금해한다. 그가 원하는 게 뭐지? 왜 이러는 걸까? 진실은 단순하다. 그는 느끼지 않으려 하지만 그럴 수 없다. 그는 당신이 중요하지 않길 바라지만 당신의 관심을 갈망한다. 그는 당신이 그가 괜찮다고 생각하길 바라지만 해결되지 않은 모든 감정은 결국 표면으로 떠오른다. 이는 내면의 전쟁이다. 이성적인 부분은 그녀를 놓아줘 라고 말하지만 감정적인 부분은 하지만 너는 여전히 그녀가 필요해 라고 속삭인다. 그리고 그 전투의 한가운데 당신은 그의 모순된 감정이 충돌하는 전장이 된다. 이는 많은 여성들이 불안정으로 오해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정신적 불균형이 아니다. 처리되지 않은 감정적 슬픔이다. 그는 취약함을 느낀다. 그리고 아프다고 인정할 수 없기에 과장되고 비례하지 않으며 모순된 방식으로 반응한다. 그리고 당신은 그 감정 폭풍의 표적이 된다. 당신이 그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그의 내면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할까? 같은 게임을 하지 말라. 비꼬는 반응을 하지 말라. 감정적 불에 기름을 붓지 말라. 그냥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해석하라. 그는 고통받고 있지만 무너지지 않고 당신에게 말할 줄 모른다. 당신이 중심을 잡고 그 반응들이 공격이 아니라 처리되지 않은 아픔의 표현임을 이해한다면 응답할 필요가 없다. 그저 멀리서 당신의 존재를 유지하라. 드라마에 휘말리지 않고 감정적 명료함으로 응답하는 여성은 그가 여전히 갈망하는 평온의 지점이 된다.
이 순간 차분함을 유지하는 당신의 능력은 냉정함이 아니다. 이는 감정적 지혜다. 모든 모순 뒤에는 자신과 싸우는 남성이 있음을 이해하는 것이다. 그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당신이 혼란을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안정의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 신호. 그는 당신이 보도록 의도된 콘텐츠를 게시하기 시작한다. 그는 당신과 이야기하지 않고 응답하지 않고 당신을 잊었다고 주장하며 어딘가에서 당신을 차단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모든 곳에서 차단한 것은 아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는 더 많은 스토리를 게시하기 시작한다. 그가 그 어느 때보다 좋아 보이는 사진, 간접적인 메시지처럼 느껴지는 노래, 당신들이 함께 겪은 것을 반영하는 인용구, 당신 같은 사람만이 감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시물. 그리고 당신은 자문한다. 이건 나를 위한 걸까? 아니면 내가 상상하는 걸까? 당신은 상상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을 위해 조용히 고통받지만 당신과 이야기할 수 없거나 원하지 않는 남성에게 소셜미디어는 그의 감정적 배출구가 된다. 그는 말할 수 없는 모든 것을 그곳에 보낸다. 그리고 그는 완벽한 변명을 가지고 있다. 이건 너를 위한 게 아니야. 하지만 둘 다 그것이 사실임을 안다. 그가 당신이 보지 않길 원했다면 그냥 보여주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보여준다. 그리고 당신은 보고 느끼고 있다. 아마 그는 당신이 좋아요를 누르지 않더라도 당신이 반응하는지 보고 있을 것이다. 왜 그는 이렇게 하는 걸까? 그는 여전히 당신에게 무언가를 불러일으키고 싶기 때문이다. 그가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그의 존재가 여전히 당신의 마음에 살아있음을. 동시에 그는 자존심을 지킨다. 왜냐하면 기술적으로 그는 당신에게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는 수동적인 감정적 춤이지만 의도로 가득 차 있다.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 충동적으로 반응하지 말라. 그거 나를 위한 거야? 라고 대면하지 말라. 그의 영향을 확인하는 함정에 빠지지 말라. 그냥 관찰하라. 진정으로 다시 연결하고 싶다면 본심에서 당신이 본 것을 확인하려는 필요에서가 아니라 하라. 그가 여전히 당신에게 더 낫다는 것을, 멋져 보인다는 것을, 그의 삶이 충만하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면 이는 그가 여전히 당신이 보고 있기를 바라는 내면의 수준이 있기 때문이다. 이는 매혹적인 감정적 역설이다. 그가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보여주려 할수록 여전히 당신의 인정, 당신의 존재를 그의 세상에서 비록 멀리서라도 찾고 있는 부분이 있음을 더 확인하는 것이다.
이제 여섯 번째 신호를 말해줄게. 그는 당신을 차단했다가 풀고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난다. 어느 날 당신은 채팅을 열었을 때 그것이 사라진 것을 발견할지도 모른다. 당신은 차단당했다. 설명도 사전 다툼도 없었다. 그리고 며칠 후 아무 말 없이 차단이 풀린다. 메시지도 변명도 없지만 이제 당신은 그를 다시 볼 수 있다. 아마 그는 당신이 게시한 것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반응할지도 모른다. 아니면 그냥 조용히 다시 보이게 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당신은 생각한다. 그게 뭐였지? 왜 이러는 거지? 답은 행동이 아니라 그 뒤의 아픔에 있다. 남성이 조용히 고통받고 그것을 차분히 관리할 수 없을 때 감정적 통제의 필요는 그와의 채널을 차단하게 만든다. 당신을 차단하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고 강하게 느끼고 경계를 설정하는 그의 방식이다. 하지만 문제는 그의 감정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강렬함이 옅어지고 분노가 그리움으로 바뀌고 부재가 너무 현실적으로 느껴질 때 그는 메시지로 말을 하지는 않더라도 당신을 차단 해제함으로써 돌아온다. 그것 자체가 메시지다. 나는 아직 너를 여기 두고 싶은지 모르지만 완전히 사라지게 하고 싶지도 않아. 그리고 그 감정적 양가성은 조용한 고통의 가장 깊은 신호 중 하나다. 진정으로 치유된 사람은 매주 연결을 끊고 복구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여전히 고통받는 사람은 놓아줄지 더 가까이 끌어당길지 알지 못한다. 그러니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나? 드라마로 반응하지 말라. 왜 나를 차단했어? 라고 묻지 말라. 같은 행동으로 되돌려주는 게임을 하지 말라. 그는 감정적으로 정리되지 않았음을 이해하라. 그리고 당신이 잡혀 있다면 그 오고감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차분하고 현장에서 침착하게 유지하라. 당신이 오고 가지 않는 유일한 사람이라면 그는 그것을 느낄 것이다. 그의 혼란 속에서 당신은 그의 마음이 여전히 갈망하는 안정성을 나타낸다. 비록 그의 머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그의 내적 폭풍 속에서 당신의 감정적 일관성은 등대가 된다. 그가 모순된 감정들과 싸우는 동안 당신은 평화가 어떤 느낌인지 상기시키는 안정적인 기준점이 된다. 그리고 그가 말하지 않더라도 당신이 가진 그 안정성은 그가 여전히 되찾고 싶어하는 것이다. 이제 끝이 다가오고 있다. 오늘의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를 말해줄게. 그는 연락하지 않지만 누구도 당신의 자리를 대신하게 하지 않는다. 그는 글을 쓰지 않고 전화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는다. 당신은 그가 당신을 잊었거나 이미 다른 사람과 함께 있거나 그의 삶이 새로 시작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조용히 그는 누구와도 연결될 수 없다.
옵션이 없는 것도 아니고 관심 있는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다. 단지 아무도 당신이 일으켰던 것을 그에게서 끌어낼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은 그를 좌절하게 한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 자유롭고 싶다. 새로운 것을 느끼고 싶다. 하지만 매번 시도할 때마다 그는 비교하고 기억하고 다시 살아간다. 누군가와 데이트하지만 공허함을 느낀다. 메시지를 받지만 같은 열정으로 답하지 않는다. 관심을 받지만 감동받지 않는다. 깊이 당신이 차지했던 공간이 아직 그가 대체할 수 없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당신이 이것을 전혀 보지 못한다는 것이다. 그는 그것을 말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는 그것을 게시하지 않는다. 표현하지 않는다. 그는 단지 매일 밤 진정으로 연결할 수 있는 누군가를 찾지 못하는 순간에 그것을 살아간다. 당신과 함께했던 것의 그림자 속에서 끝나는 모든 데이트에서, 진심 없이 웃는 모든 순간에 다른 이를 받아들이면서도 새로 출발한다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여전히 그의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의 침묵, 그의 거리감, 그의 겉으로 보이는 차가움은 잊음의 신호가 아니다. 이는 내면의 투쟁의 신호다. 당신이 보지 못하는 투쟁. 하지만 그가 매일 아무도 듣지 않는 가운데 살아가는 투쟁. 이는 가장 조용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싸움이다. 앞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할 수 없는 것. 새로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느끼고 싶지만 계속 비교하는 것. 마음을 열고 싶지만 여전히 당신의 기억에 점유된 것을 발견하는 것. 그리고 가장 어려운 부분은 아무도 그가 왜 그냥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심지어 그 자신도. 이제 당신은 안다. 그가 당신에게 문자를 보내지 않고 당신을 위해 울지 않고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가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다. 조용히 고통받는 남성의 유형이 있다. 그가 원해서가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의 아픔은 눈물로 나타나지 않는다. 모순, 갑작스러운 차단, 간접적인 메시지처럼 느껴지는 스토리, 숨겨진 시선, 어떤 이별보다 무거운 부재로 나타난다. 속지 말라. 침묵이 잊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지 말라. 때로는 침묵이 당신을 놓아줄 줄 모르는 누군가의 가장 큰 외침이다. 이 영상이 당신이 무시했던 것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거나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을 읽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라. 이 채널은 단순히 사랑에 관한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 해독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은 깊은 감정 언어를 이해하는 것이다. 알림벨을 켜라. 이 영상을 아직도 그가 그녀를 잊었다고 믿는 누군가와 공유하라. 사실은 그가 감히 인정하지 못하는 것보다 더 그녀를 느끼고 있을 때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라. 남성은 당신과 대화를 멈출 수 있지만 당신을 느끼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면 언젠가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릴 것이다.